안녕하세요. 메이크잇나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날로그 출력을 통하여 LED 밝기를 한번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디지털 출력에서는 LED 밝기를 조절하는 것이 불가능했죠. 아날로그 출력을 활용을 하면 엘이디에 인가되는 전압을 조절해서 LED 밝기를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두이노를 사용하신 분들이라면 아두이노에서 analog write라는 함수를 사용했을 텐데요. 이에스피 삼십이에서는 analog write라는 함수 대신에 다른 방식으로 아날로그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PWM 방식으로 엘이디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WM 방식은 간단히 펄스의 폭을 조절해서 컨트롤하는 방식이고요. 이것은 아두이노에서 analog write 함수가 동작하는 방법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코드를 한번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에서 PWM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값이 필요한데요. 먼저 채널을, 그리고 두 번째는 frequency, 세 번째는 resolution 값이 필요합니다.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영부터 십오까지 총 열여섯 개, 열여섯 개의 채널이 존재하고요. Frequency는 일반적으로 오천 헤르츠 정도를 사용하고, resolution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에서 십육 비트 중에서 팔 비트 정도를 사용할 겁니다. 이 코드를 사용, 코드를 작성할 때 먼저 필요한 것은 ledc setup이라는 함수에서 첫 번째 인자로는 이 채널 값 영부터 십오 중에서 영 번째 채널을 사용할 거고, 두 번째는 frequency 값, 세 번째는 resolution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ledc attach pin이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할 거고요. 첫 번째 인자로는 우리가 사용할 지피아이오 핀, 저희는 십오 번 핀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번 핀, 그리고 채널을 매칭해 줘야 되는데요. 매칭할 채널은 영 번 채널, LED setup 했던 이 채널을 그대로 매칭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루프문에는 ledc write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할 거고, 첫 번째는 채널 값, 저희가 영 번째 채널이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는 사이클 값, 총 resolution이 팔 비트라고 했으니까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에 대한 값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 값을 영부터 이백오십오의 값을 넣으면 되는데, 저희는 간단하게 for문을 사용을 해서 이 값을 점점 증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한 단계씩 키워가면서 엘이디씨 write 영 번 채널에 I 값을 넣어보고요. Delay 십 밀리세컨드 정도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업로드.
자, 그러면 회로를 연결해야 되겠죠? 선을 연결을 해야 될 텐데 보시면 지피아이오 십오 번에 연결을 하고 엘이디는 빨간색 엘이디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가 완료가 되면 엘이디가 이렇게 점점 밝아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번에는 이에스피 삼십이의 DAC 기능을 활용하여 아날로그 값을 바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AC 기능을 사용하면 PWM 방식을 사용했던 것보다 더욱 간편하게 LED 밝기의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에스피 삼십이에서는 이 DAC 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피아이오 이십오 번, 그리고 두 번째는 지피아이오 이십육 번이 있는데요. 저희는 지피아이오 이십오 번 핀을 사용을 해서 DAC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드는 setup에는 아무런 값을 지정해 줄 필요가 없이 void loop에 아까와 같이 반복문을 활용을 해서 한 단계씩 밝기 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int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한 단계씩 키워보고요. 이번에 사용할 함수는 dac write라고 하는 함수고요. 첫 번째 값으로는 핀 번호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피아이오 이십오 번이 디에이씨 일, 지피아이오 이십육 번이 디에이씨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번, 디에이씨 일 번에 i 값을 출력을 할 거고 마찬가지로 십 밀리세컨드 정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코드가 완료되셨으면 업로드.
자, 그럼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은 여기 보시면 디에이씨 일 번과 디에이씨 이 번이 있죠. 저희는 현재 이십오 번 핀 디에이씨 일 번에 코드를 작성을 하였습니다. 선을 연결해 보시면 다음과 같이 아까와 같이 엘이디가 점점 밝아졌다가 어두워지고 꺼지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